한국 음악계에는 새로운 재능이 등장하여 업계의 풍경을 혁신하려는 젊은 재능이 등장하였습니다. 이 재능은 다름 아닌 트로트 가수 오유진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달달하고 상쾌한 목소리만이 주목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오유진은 작곡가로서의 여정을 시작하면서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최근 정보에 따르면 오유진은 한국 음악계의 주요 인물인 한 인물의 열정적인 지도 아래 음악 작곡 기술을 연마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무명의 작곡가는 장윤정, 홍진영, 임영웅 등 유명 가수들을 위해 여러 히트곡을 제작한 사람으로 오유진의 가수 겸 작곡가로서의 경력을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오유진이 자작곡의 데모를 완성했다는 소문이 나돌았습니다. 이 뉴스는 위 언급한 고수 작곡가가 그녀의 곡을 듣고 눈물을 흘렸을 때 특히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작곡가는 음악 경력을 쌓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는 멘토로서 존경받고 있으며 오유진의 작곡 기술뿐만 아니라 그녀가 직접 작사한 가사를 칭찬했습니다. 그녀의 노래 가사는 그녀의 진심 어린 감정으로 가득 차 있고 깊은 정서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들은 그녀의 실제 이야기에서 영감을 받아 그녀의 음악이 그녀의 영혼을 엿보는 창이 됩니다. 이 개인적인 감각은 오유진이 탁월한 가수뿐만 아니라 전문적인 작곡가로서의 그녀의 시각과 마음을 반영합니다. 오유진의 이 새로운 성과는 그녀 자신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 산업 전체에게도 자랑스러운 성과입니다. 작곡가는 그의 후견인에 대한 행복과 자부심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오유진에게 큰 잠재력을 보고 있으며 그녀가 트로트 음악계에서 개척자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도 음악 커뮤니티의 나머지 사람들과 함께 오유진이 그녀의 자작곡을 발표하는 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녀의 음악 경력에서 의심할 여지 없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며 우리는 이 젊은 재능이 어떻게 성장하고 발전할지를 기대하며 지켜볼 것입니다. 오유진의 자신감과 열정은 그녀를 트로트 음악계에서 주목받는 중심인물로 만들었습니다. 그녀가 작곡 분야로 진출하는 것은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는 기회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다재다능함과 창의력을 표현하는 기회입니다. 작곡가의 지도와 높은 칭찬을 받음으로써 오유진은 더욱 소중한 격려를 받았습니다. 이 격려는 그녀의 열정을 불태우고 지속적으로 우수성을 추구하도록 영감을 주어 오유진을 현재 업계에서 가장 유망한 재능 중 하나로 만들었습니다.